토요일 새벽 만나 예배입니다. 찬송가 이백 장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찬송가 이백 장입니다. 달고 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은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을 값도 없이 받아 생명길을 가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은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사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잠언서 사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잠언서 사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 구약성경 구백십사 페이지쯤에 있습니다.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아들들아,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명철을 얻기에 주의하라. 내가 선한 도리를 너에게 전하노니 내 법을 떠나지 말라. 나도 내 아버지에게 아들이었으며 내 어머니 보기에 유약한 외아들이었노라. 아버지가 내게 가르쳐 이르기를 내 말을 네 마음에 두라. 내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살리라. 지혜를 얻으며 명철을 얻으라. 네 입의 말을 잊지 말며 어기지 말라. 지혜를 버리지 말라. 그가 너를 보호하리라. 그가 사랑하라. 그가 너를 지키리라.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네가 얻은 모든 것을 가지고 명철을 얻을지니라. 그를 높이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높이리라. 만일 그를 품으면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아름다운 관을 네 머리에 두겠고 영화로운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에 보시면은 어, 다름이 아니라 솔로몬이 자신의 어린 시절을 생각하면서 어, 지금의 이제 낳은 아들들에게 자신의 어린 시절 그대로 어, 지혜를 얻으라는 그런 말씀을 전해주는 장입니다. 오늘 이 말씀에 보시면은 솔로몬이 말합니다. 아들들아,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명철을 얻기 주의해라. 이것이 지금 핵심 포인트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자신이 바로 아버지인데 자신의 훈계를 들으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 훈계는, 그리고 또한 명철은 다름이 아니라 지혜를 지금 포커스로 하고 있습니다. 지혜를 얻을 때 명철이 생길 것이고, 또한 이 지혜는 마치 하나님께서 자신을 훈계하는 것처럼 특별한 사람을 회개시키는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혜를 얻으라고 아들들에게 지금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교육을 함에 있어서 자신도 다윗의 아들이었음을 밝힙니다. 그리고 밧세바의 아들이었음도 밝힙니다. 그리고 이 밧세바의 아들로서 유약한 외아들이라고 밝히면서 사실 밧세바가 낳은 다른 아들들이 있고 그리고 다윗의 다른 아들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마치 외아들인 것처럼 말하면서 또 실제로 다른 아들들이 태어나기 전에 자신 혼자 있을 때를 회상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자신이 다윗에게 가르침을 받았던 때를 지금 회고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그에게 가르쳤던 것입니다. 말을, 말씀을 마음에 두고 그리고 명령을 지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은 어떻게 한다고 합니까? 오늘 말씀 사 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산다고 말합니다. 네 마음에 두라. 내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살리라. 다윗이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다는 것입니다. 밧세바의 남편인 다윗이 만약에 자신의 말씀, 더 나아가서 이 당시 유대인들의 마음으로는 아무리 자기의 말이라 해도 결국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하는 것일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은 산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영적인 생명일 뿐더러 육적인 생명이 산다고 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만큼 말씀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 말씀은 오늘 본문에 나와 있듯이, 그리고 잠언 전체적으로 나와 있듯이 사실 지혜를 의미합니다. 다윗에게도 어, 특별한 지혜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지혜에서 기반한 말씀을 어, 솔로몬에게 가르쳤고 그것을 지킬 때 어, 솔로몬의 생명이 살게 될 것을 어, 솔로몬이 교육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 명철이다. 그리고 선한 도리다. 그리고 훈계를 받았다고 솔로몬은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솔로몬은 다윗 왕으로부터 받은 그 말씀을 지키는 태도, 말씀을 지키는 영적인 그러한 것에 대해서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희 아들들, 곧 나의 아들들아, 너희도 나의 말을 잘 들어야 된다. 이렇게 지금 오늘 본문을 시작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서는 앞서 밝혔듯이 자신의 말을 듣되 중요한 것은 이 모든 말을 지키는 것에 있어서 지혜를 얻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지금 강조하기 위해서 이 말을 한 것입니다. 결국에 지혜를 지키면은 어, 지혜를 받으면은 훈계를 듣게 되는 것이고, 지혜를 받으면은 명철을 얻게 되는 것이고, 지혜를 받으면 선한 도리가 무엇인지 깨닫게 되는 것이고, 지혜를 받고 그 지혜대로 살면은 영적인 생명이, 그리고 또한 육신의 생명까지도 살게 된다는 것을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교육에 있어서 지혜를 얻도록 이렇게 말을 하되, 솔로몬이 특별히 강조하는 것은 이것입니다. 지혜를 만약 받아서 그 지혜를 버리지 아니하면, 오늘 말씀 육 절에 나와 있듯이 그가 너를 보호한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굉장히 아주 선명하게 주어지는 이 가정법에 의한 이 결과인데, 다름이 아니라 어떠한 악인들로부터의 공격, 마귀로부터의 공격, 여기로부터 보호를 받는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지혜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은 섣불리 악인들과 싸우지 않습니다. 자신을 과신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세상을 살아가면서 자기 자신에 대해서 겸허한 태도를 가집니다. 이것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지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악인들로부터, 그러므로 마귀로부터 특별한 공격을 받지 않을 수 있는 가능성을 높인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겸허하고, 그리고 사람이 자기 자신을 숙이고 자기 자신을 과신하지 아니하면은 가능한 사람들에게 공격을 받지 않습니다. 이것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지혜입니다. 그러므로 조용히 자기 자신을 숙이면서 살아가는 사람, 이 사람이 바로 지혜롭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혜를 받은 사람은 반드시 그렇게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은 하나님의 특별한 보호하심을 받으며 다른 어떤 이들의 어떤 공격을 받거나 이런 일들이 굉장히 드물게 된다는 것을 오늘 말씀에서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말한 것입니다. 육 절에서 다시 그를 사랑하라고 말합니다. 지혜를 아주 사랑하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은 너를 지킨다고 말합니다. 우리 성도님들께서도 보호를 받되 그 어떤 공격 없이 피곤한 삶을 떠나서 가능한 평온한 삶을 살고 계신 분들, 아, 살고 싶은 분들이 계십니까? 그렇다면은 이 지혜를 하나님께 구하되 지혜롭게 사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혜를 받아도 지혜롭지 않게 산다면은 하나님의 보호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지혜를 받아서 지혜롭게 살아갈 때 특별히 여호와를 경외하는 태도로 자신을 낮추고 또한 특별하게 대단한 사람이 척하지 않고 조용히 산다면은 그 지혜로 인하여서 평온하고 평강이 있는 삶을 반드시 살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때로는 나는 이 세상에서 약한 자인가, 그리고 또한 이 세상에서 나는 그렇게 큰 힘이 없는 자인가, 자기 자신에 대해서 슬픔을 가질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은 그것이 지혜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그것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이 자연스럽게 가지게 될 태도라고 말해줍니다. 그리고 그 지혜로 인하여서 이 세상에서 조용하지만은 평온하고 평강이 있는 삶을 살게 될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칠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네가 얻은 모든 것을 가지고 명철을 얻을지나. 여기서 지혜를 반드시 얻으라고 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지혜를 반드시 얻으라고 말하는데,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지혜는 정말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있어서 자신의 생명을 보호할 수 있는 지혜입니다. 근데 이 지혜가 사람의 능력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사람의 머리로는 이 지혜가 머릿속에 충분히 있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받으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기도의 제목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얻으라는 동사, 그것을 말합니다. 간구의 제목이다. 기도의 제목이다. 이것은 타고나는 부분도 있겠지만은 반드시 하나님께 얻어야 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결코 대단한 지혜가 있다고 생각해서는 결코 안 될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항상 지혜를 구해야 될 그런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것 같이 이 지혜를 얻기에 힘을 써야 됩니다. 평생에 있어서 지혜를 얻기에 힘을 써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얻으라는 이 히브리어 동사가, 성경은 다 사실 히브리어가 다 그런데 얻으라는 동사가 다른 본문에 가면은 상업적인 의미로 쓰여 있습니다. 뭐 구입을 해라 이런 의미로도 히브리어는 원래 같은 히브리어라도 이중적인 삼중적인 의미까지 나아갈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얻으라라는 동사도 다른 이 구약 본문에 보면은 뭐를 구입해라, 뭐를 사라 이런 동사의 의미로 충분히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본문을 솔로몬이 기록할 때 지혜를 마치 구입을 해라, 사라, 값을 치르고라도 얻으라 이런 의미로 사실 번역이나 의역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떠한 값을 치르더라도 지혜는 반드시 얻어야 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곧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아무리 사람이 어렴풋하게 아, 이렇게 행동하면은 보호를 받겠다, 이렇게 행동하면 이 세상에서 평온한 삶을 살 수 있겠다 생각은 하지만 뚜렷하게 그것이 떠오르지 않고 또 구체적으로 그렇다면 그는 어떻게 사는 것인가 이걸 잘 모를 때 하나님께 반드시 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이 지혜를 얻으라 이런 의미입니다. 그리고 만약 그렇게 한다면 오늘 말씀 팔, 구 절에서 말합니다. 그를 높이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높이 들리라. 만일 그를 품으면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그가 아름다운 관을 네 머리에 두겠고 영화로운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하셨느니라. 이 말씀에 보시면은 영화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영화로운 면류관이라는 단어까지 나옵니다. 그리고 아름다운 관이라는 이제 단어까지 나옵니다. 이것은 쉽게 저희가 간과해서는 안 될 단어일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이쯤 되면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특별한 명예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는 흰머리뿐만 아니라 흰머리 이상으로 더 영화로운 것을 관이라고 말합니다. 솔로몬이 썼던 관을 의미할 수도 있고 이 관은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만 주실 수 있는 특별한 영적인 명예를 의미합니다. 저희가 인생을 살아가시면서 많은 것들을 느끼실 것입니다. 인생의 말년이나 인생의 중년에나 심지어 인생의 젊을 때에나 자칫하면은 사람이 명예를 잃어버립니다. 그것은 교회에서나 가정에서나 직장에서나 자칫 방심했을 때 명예를 잃어버리곤 합니다. 그러면은 인생을 뒤돌아보면서 아, 내가 왜 그런 말을 했을까? 왜 그런 행동을 했을까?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한번 어, 넘어진 명예는 다시 일어나기가 힘들기 때문입니다. 한번 빼앗긴 명예는 다시 돌아오기가, 다시 원상복구하기가, 한번 회복하기가 힘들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하나님께 지혜를 적극적으로 구해서 어떤 값을 치르더라도 얻게 된다면은 그렇게 명예를 잃어버리는 일이 없을 뿐더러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만 주실 수 있는 명예를 사람이 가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아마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지혜로운 자가 낮아지는 것이고 낮아지면 높인다는 그런 말씀이 있듯이 이 지혜를 받는 사람은 당연히 필수적으로 자신을 낮추고 겸허한 태도를 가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높일 것이란 것을 이 말씀에서 가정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렇게 이렇게 오늘 말씀은 지혜를, 어, 지혜를 지혜롭게 행동하는 사람은 겸허한 태도를 가지고 이를 통하여서 다른 사람들로부터 어떤 공격을 받지 않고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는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동시에 그렇게 지혜롭게 되려면은 타고나기보다는 지혜를 구입해야 된다고. 어떤 값을 치르더라도 반드시 하나님께 얻어내야 된다는 것을 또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께서 기도하실 때 이 기도 제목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 제가 지금 갖고 있는 지혜보다 더 큰 지혜를 주시옵소서. 더 깊은 지혜를 주시옵소서. 그래서 내가 알지 못하는 나의 모든 행동과 말을 겸허한 태도로 더욱더 지혜롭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를 통하여서 이 세상의 모든 공격으로부터 보호를 받고 마귀의 공격으로부터도 피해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뿐만 아니라 이렇게 지혜를 얻는 기도를 통하여서 자연스럽게 하나님에 의해서 높임을 받고 정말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다른 사람들로부터 존경과 사랑과 그리고 이 교회에서의 직분자로서도 저 사람은 정말 하나님의 사람이다, 이러한 영적인 명예를 얻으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예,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사람이 아무리 지혜로운 것 같아도 한계가 있음을 저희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 오늘 솔로몬이 아들들에게 교육한 것처럼 주님, 저희도 지혜가 필요합니다. 지혜를 반드시 얻어야겠습니다. 지혜를 반드시 구입해야겠습니다. 어떤 값을 치르더라도 사야겠습니다. 주님, 저희에게 더 큰 지혜를 주시옵소서. 더 깊은 지혜를 주시옵소서. 지혜를 충만하게 내려주셔서 저희의 말과 행동이 더욱더 겸손해지며 더욱더 낮아지며, 이를 통하여서 다른 이들의 어떤 특별한 공격이나 마귀의 공격을 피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래서 이 세상 사는 동안에 평온한 삶을 누리며 평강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이렇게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의 보호하심도 자연스럽게 받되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명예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욕망으로 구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자연스럽게 얻어지는 이 영적인 명예로운 이런 영예를 얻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교회에서도 존경받는 직분자가 되게 도와주시고, 가정에서도 사랑을 받으며 존중을 받는 남편과 아내가 되게 도와주시고, 직장에서도 하사, 밑에 있는 사람들에게 언제나 존경을 받으며 어, 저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이다, 우리 상사는 참으로 하나님이 세워주신 지혜로운 분이다, 이러한 평가를 받을 수 있도록 주님 저희에게 지혜를 주시고 그 지혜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하나님께 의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오늘 새벽 만나 예배를 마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네, 오늘 받으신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하나님께, 하나님 이 인생을 살면서 평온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그 지혜로 말미암아 주님이 주시는 거룩한 명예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지혜를 얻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온 가족이 내일 주일을 지킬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며 온 가족이 믿음 위에 든든히 서는 가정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온 가족이 이렇게 참석하는 예배를 통하여서 충만한 은혜가 있을 수 있도록 성령과 진리로 충만한 예배가 되며 새로운 변화와 결단이 일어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며, 예배 가운데 말씀을 전하시는 담임 목사님과 함께하여 주셔서 영육의 강건함을 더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또한 담임 목사님 외에 모든 부교역자와 각 부서 사역자와 봉사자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며, 교회 학교로는 청년부, 특별히 캄보디아 단기 선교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가 선교적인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이 예배의 결과, 거룩한 결과로서 선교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통성으로 이 모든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저희가 지혜를 구합니다. 지금 갖고 있는 지혜보다 더 큰 지혜를 주시옵소서. 어떠한 값을 치르고라도 더욱더 깊은 지혜, 충만한 지혜를 얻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깊은 지혜를 주시옵소서. 더 큰 지혜를 주시옵소서. 이 지혜를 통하여서 주님, 저희가 더욱더 낮아지고 겸허한 태도를 받으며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가능한 평안한 삶을 살며 평강이 있는 삶을 살게 도와주시고, 마귀의 공격을 피해가게 도와주시고, 악인들의 먹잇감이 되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이 지혜를 받음을 통하여서 지혜롭게 더욱더 살게 되어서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영적이고도 거룩한 명예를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가정에서나 직장에서나 교회에서나 존중을 받고 존경을 받는 사람들에게 도와주시옵소서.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서 이렇게 하나님이 주시는 영화로운 관을 쓰길 원합니다. 거룩한 관을 쓰길 원합니다. 아름다운 관을 쓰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주님, 온 가족의 주일을 지킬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가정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모든 가정이 내일 주님께로 나와서 함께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예배를 통하여서 주님 저희가 은혜 받기를 소망합니다. 예배를 통하여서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은혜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를 통하여 지혜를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를 통해 새로운 변화의 결단이 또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과 진리로 충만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예배 가운데 말씀을 전하시는 담임 목사님과 함께하여 주셔서 영육의 강건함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음성을 저희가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담임 목사님의 모든 우리 부교역자들과 각 부서 사역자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영육의 강건함을 더하여 주시고 각 부서에서 사역할 때 우리 교회를 위하여서 헌신할 때 하나님의 마음으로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께 온전히 영광 돌리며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뜻대로 감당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교회 학교로는 청년부를 위해 기도합니다. 청년부와 함께하여 주셔서 캄보디아 단기 선교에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고 캄보디아 어린이들을 주님의 복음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그러한 도구로 캄보디아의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는 초석이 될 수 있는 그러한 청년들로 주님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주님, 우리 교회가 주님의 다스림을 경험하는 선교적인 공동체가 되길 소망합니다. 예배를 통하여 충만한 은혜를 누리며 정말 선교하는 교회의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교회를 통하여서 수많은 선교사님들이 도움을 얻으며 저희 교회를 통하여서 수많은 민족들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거룩하고도 아름다운 영적인 결과를 맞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저희 교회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교회를 써 주시옵소서. 이렇게 사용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경배합니다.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주님 찬양합니다. 주님께 감사드립니다.